이게 다 말린 거예요. 말린 거. 팥보리, 표고버섯, 양파 껍질. 그 다음에 이거는 미나리 말린 거. 미나리. 여름에 한참 미나리 많이 나올 때 이렇게 말려 놓으면 이렇게 쓰면 좋아요. 삼겹살 두 덩이 넣고 물을 아주 조금만, 물을 아주 조금만 넣어주세요. 소금도 조금만. 이렇게 해서 10분만 딸랑딸랑하고 10분만 쪄줄 거예요. 불을 켜고 딸랑딸랑하고 10분을 넘어가면 안 돼요. 왜냐하면 2차적으로 구워줄 거니까. 약불로 이거 뻥뻥 튀기니까 조심해야 돼. 기름이 이렇게 많이 빠졌어. 급바속초 아닌가? <laughs>